봅시다. 아니, 정우가 딱, 어? 100점을 맞으면 맛있는 거 딱 먹고, 딱 아이패드 딱 사주고.
학교 영어 선생님이 갑자기 엄청 쉽게 내가지고
봅시다, 얘들아. 본문 4번. 책 다 폈니? 봐라. 자, 맞습니다. However, 그러나 옛날에 그 아니야. 봐봐. 자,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this is not the whole story. 이것이 whole story라고 하는 것은 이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this is not the whole story라고 하는 것은 this is not everything입니다. 이게 모든 것은 아니다. 이게 전부는 아니다 이 얘기죠. 이게 전부는 아니다. 어, 배고파. 교수님 한약 먹는데 닭고기, 돼지고기, 소고기 먹지 말라 그러고 그 다음에 뭐 찬 거 먹지 말라 그러고 탄산음료 먹지 말라, 밀가루 먹으면 안 되고 그 다음에 그걸 왜 써놨는지 모르는데 생무를 먹으면 안 된대. 그거는 내가 잘 지킬 수 있거든. <laughs> 생무를 먹으면 안 된대. 그래가지고 생무하고
먹을 수 있는 게 있어요.
그 맨날 그 이제 그 뭐야, 그 풀떼기 이제 버섯, 그 다음에 그 뭐지, 삶은 계란 먹고.
쑥하고 마늘만 먹으면
자, 봐봐. 이게 전부는 아닙니다. 자, 10대들의 뇌는 are also 또한. 얘들아, 아까 go, 아이씨, 조용해. Go through 하면 아까 나왔던 단어죠. 안 쓸게요. 겪다, 거치다 입니다. 그래서 10대들의 뇌는 또한 겪고 있습니다. 겪습니다라는 거죠. 다른 중요한 변화를 겪는다. 이 얘기죠. 다른 중요한 변화를 겪는다. 아니, 매니저 쌤이 면접 보고 온다고 해가지고 지난주 화요일 날 한번 왔어. 그리고 목요일 날 갑자기 무슨 일이 있다면서 안 왔어. 그래서 오늘 와야 되는데 연락도 없고 전화에 전화도 안 받고. 아니, 그건 너무 약간, 아니, 하다못해, 아니, 솔직히 하다못해 그냥 뭐 진짜 거짓말이라고 하면 되잖아. 갑작스럽게 무슨 뭐 사정이 생겼다거나 갑자기 뭐 이런 거 있다거나. 아, 너무 이거 뭐. 근데 진짜 쌤이 약간 유명한 똥촉이거든요. 그 뭔가 내가 뭔가 이렇게 얘기했던 걸 항상 반대로 좀 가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에는 약간 그래, 내가 약간 그 느낌 조금 있었어. 약간 좀 쎄하다. 그래가지고 다른 매니저 쌤은 내가 얘기를 했단 말이야. 어, 좀 쎄하다. 뭔가 좀 이렇게 느낌이 와. 그랬는데 역시나 나의 이 관상 이 판별법은 어디니? 중요한 변화를 겪고 있다는 거야. 그분이 혹시 보진 않겠죠? 보면 어떻게 할 거야? 보면 어떻게 할 거야? 뭐 내가 잘못했어? 내가 뭘 잘못했어? 어? 봐봐. 자, 그들의 뇌는 are, 얘들아, constantly 하면은 끊임없이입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identifying 했는데요. 얘들아, 여기에서의 identify는요. 뭐 약간 find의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계속 찾는 거예요. 찾는 거. 얘는요, 뭐 식별하다 이런 식으로도 해도 되지만 이제 우리 이해하기 조금 쉽게, 이해하기 쉽게 식별하다 뭐 이런 건 조금 어려우니까요. 계속 찾아요. 찾고, 찾고, 자, 찾고 1번. 그 다음에 두 번째, removing, 제거한다고요. 계속해서 찾고 그 다음에 제거를 하는데 뭐를 찾아서 제거하냐면 약한 연결고리들을 제거한다는 겁니다. 뉴런들 간에, 그 뇌세포들 간에. 자, 얘들아 잘 보세요. 약한 연결고리예요. 약한 연결고리를 찾아서 연결고리를 찾고 그 다음에요. 얘네들이 약해. 뭔가 이렇게 많이 안 써. 그러면은 제거시킨다는 겁니다. 없앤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맨날 이제 그 공부 안 하고 맨날 이제 유튜브만 보고 막 게임만 하고 하면은 그쪽 관련된 그 뇌세포들만 이제 강화가 되기 때문에 이제 아무것도 못 하게 됩니다. 바보가 되는 거죠. 봐봐. 예를 들어서 보세요. 만약에 10대들이 aren't reading, 책을 읽지 않고 doing experiment, 실험도 하지 않고 or solving problems, 문제도 풀지 않는다면. 자, 여러분 지금 are이라고 하는 비동사에 지금 reading이 1번, 그 다음에 doing이 2번, 그 다음에 and하고 solving이 3번이죠. 그러니까 공부를 안 한다면 이 얘기죠. 공부를 안 한다면 어? 공부를 안 하면 어떻게 된대요? brain이 자, get rid of, get rid of 뭐랑 똑같은 말이야? 얘 뭐랑 똑같은 거예요? remove죠, remove. 제거한다는 거죠. 제거할 거라고. 그래서 요 자리에 얘들아, 요 자리에 어휘 문제가 나오면은 생각외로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안 쓰니까 여기 뭐 들어오면 헷갈릴 것 같아. strengthen 이런 거 들어오면 뭔가 오, 그럴듯하단 말이야. 잘 안 쓰니까 강화시켜야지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공부 안 한 친구들은 이거 보면 되게 그럴싸하게 이렇게 느껴진단 말이야. 나의 뇌가 나의 약한 부분을 더 강화시켜 주겠구나. 왜 이렇게 해요? 그게 아니고요. 없앤다는 거야. 연결고리들을. 뭐와 관련된. 조용히 언니 오늘 뭐 재밌었어? 한번 인사 한번 해. 오늘 뭐.
뭐 했다고 재영아? 뭘 강의를 들은 거야? 아,
4천.
이호섭? 이호섭? 나 그분 알 것 같은데. 이호섭?
동인.
경구고 쌤이야?
네. 쌤 경구고 나왔어요.
말이 되니? 아, 물론 뭐 모를 수도 있죠. 아, 모를 수... <laughs> 순간 너무 감정. 선생님은 고등학교를 여기 한국에서 안 다녔습니다. 아니, 내가 경구 중학교 그 3행, 2행? 아, 기억이 안 나. 하여튼 초창기 경구중 생기고 얼마 안 되고 그 경구중 그 당시에 뭐 분곡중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냥 여기 세양 청마루 여기 위에 있지. 세양 청마루 좀 사는 사람 있니? 세양 청마루에서 딱 바라보면 이 모든 그 뭔가 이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는. 그래서 여기 세양 청마루에서 야 하면 현대아파트에서 들리는 약간 그런, 그건 말이 안 되지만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집도 하나도 없고 그 엄청 이제 그 당시에는 허허벌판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선생님이 이제 잠깐 경구중학교 잠깐 다니다가 이제 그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노예 생활, <laughs> 노예로 팔려갔다가 노예 생활 하다가 이제 한국에 왔죠. 요섭? 남자 쌤 아니야? 약간 날씬하시고 약간 안경 쓰시고?
오?
이러면 빼박이지.
지구가.
근데 이분들이 그 당시에 중학교 수업을 하시다가 지금은 그런 고등 수업을 하시나 보다.
근데 머리가 저러시잖아요.
나이가 드셔가지고.
근데 머리가 저러시잖아요.
아, 당연히 뭐 나도 몇십 년 전인데 뭐 그때.
쓸 수도 있지.
그리고 약간 그분이 과학쌤인가? 여기 현대아파트
지구가.
여기 사시는 분 아니야?
근데 안경을 안 써요. 렌즈 쓰셨을 수도 있지. 아, 렌즈일 수도 있어.
자, 봐봐. 아무 상관없다. 어쩔 거야 뭐. 안 그래? 내가 뭐 찾아갈 것도 아니고. 봐봐. 근데 그 쌤이 얘기했죠. 그 주남석 선생님이 우리 집에 찾아왔었어. 쌤이 이제 유학 갔다가 그 당시에는 막 유학 노예로 팔려가고 이런 일이 잘 없었잖아요. 그러니까는 우리 집에 오셔, 그 당시 우리 담임쌤이었거든. 담임쌤이셔가지고 찾아와가지고 아, 아직도 기억나. 요한이가 뭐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선생님이 나 그 애들이 막 그 당시에 선생님 엄청 뚱뚱했거든요. 지금도 뭐 그렇지만 그땐 더 뚱뚱했다면 키도 작고. 근데 쌤 기억에 내가 키가 150? 누가 웃었어? 누가 오늘 남아 웃은 사람. 150 몇인데 몸무게가 한 70, 80kg였던 것 같단 말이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약간 그 여러분들 그 영화 그 업 봤니? 업에 보면 약간 그 꼬마 있잖아.
저건 똥 아니야? 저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저 감자 아니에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애들이 막 놀렸어. 막 뚱뚱하다고. 그랬더니 막 요한이는 우량하지? 뭐 이러면서. 봐봐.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헌신 봉사하잖아. 봐라. 자, 그러한 활동들과 관계된 그러한 영역들은 제거한다는 겁니다. 즉 무슨 말이죠? 안 쓰면은 안 쓰는 그 부분들은 없앤다는 거야. 안 쓰는 것들은요. 그래서 계속 막 그 노인분들도 뭐 문제 풀라고 머리를 쓰라고 하는 게 안 쓰게 되면 계속 그 부분이 없어 약화되는 겁니다. 요겁니다. 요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들의 뇌는 put more energy, 더 많은 에너지를 투입을 시키는데 뭐 하는데? 자, 요거 지금 두 가지 정도 표시를 좀 해놓으셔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 make 5형식 동사죠. 만드는데 더 많은 에너지를 쏟는 거야. 만드는데 채원이 뭐하니? 자꾸 어디다 편지 써? 어디다 편지 뭐라고 썼어? 빨리 읽어봐, 큰 소리로. 읽으면 용서해줄게.
Breakdown.
뭐라고?
네?
뭐라고? 그게 어디서 나온 거야?
아, 단어 읽었어요.
Wake down?
네, breakdown이요. 분해를.
Breakdown이 어디 있어?
아니, 그 7과예요.
왜 혼자 7과 공부하고 있어 근데? 빨리 이거 잘 보세요. 자, 봐봐. Other connections. 자, 다른 연결고리들을 그 다음에 얘들아 첫 번째가 요 stronger 자리죠. 여기 지금 얘들아 반드시 형용사 들어와야 되는 거 여러분들 알고 있죠? 부사는 쓰시면 안 되고요. 뒤에 얘들아 이렇게 er 붙으면 요거 상관없이 요거 그냥 형용사입니다. 형용사에서 er 붙은 거기 때문에. 그리고 strongly는 들어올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자리에 어휘 문제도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공부를 똑바로 안 해놓고 내용 파악이 똑바로 안 되면 요거 틀릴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do you mean 당신은 뭐뭐라고 의미하는 말하는 건가요? 자, 요 문장 얘들아 서술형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영작할 수 있어야 돼요. 요거 보세요. 이거 조금 까다로울 수 있으니까요. Activities, 활동들입니다. 활동들. 활동들. 어떤 활동들? 10대들이 are involved in. 자, 참여하는, 개입하는이죠. 요렇게요. 10대들이 하는 활동들이 됐나요? 10대들이 하는 활동들이 can shape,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까? 무엇을요? 방식을. 어떤 방식? Their brains, develop, 그들의 뇌가 발달하는 방식을 만들 수 있다는 이야기이십니까? 라고 말한 거야. 그러니까 10대가 뭘 하냐에 따라서 그들의 뇌가 그대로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이대에 여러분들이 뭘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Exactly, 정확해요. 정확해. This is why, 이것이 이유라는 거죠. 여기 아까도 쌤이 얘기했죠. 여기 because 들어오시면 안 돼요. Because 들어오면 안 된다. 자, 그것이 이유입니다. 뭐 하는 이유냐면 the types of activities, 활동의 종류, 활동의 종류들. Teens, 10대들이 choose to participate in, 이렇게 묶이겠죠. 자, 참여하겠다고 결정하는 활동의 종류. 그러니까 10대들이 하겠다고 결정하는 그러한 활동의 종류는 are especially important, 특히나 중요한 이유입니다. 자, 보세요. 얘들아, types가 주어였기 때문에요. 그래서 동사도 in 썼습니다. 요 구간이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 게 in이라고 하는 전치사가 나오고 바로 동사가 나왔다 보니까 요렇게 지금 봤을 때 뭔가 이게 구조가 틀린 것 같은데 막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in은 이제 수식어구에 걸리는 내용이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는 겁니다. 특히나 중요하다. 됐나요? 됐니? 송이 자니? 송이 오늘 아파? 송아 어디 아파 오늘? 아파? 그러면 그냥 수업을 내가 존나 못하는 거야? 강의력이 너무 떨어져서 몰입을 할 수가 없어? 몰입의 중요성 책 봤어? 몰입의 중요성 책 봤어? 몰입의 즐거움, 칙센트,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 칙센트, 칙센트인가? 중요하다. 자, 봐봐. 만약 10대가 decides to play sports, 자, 운동을 하겠다. 혹은 learn an instrument, 악기를 배우겠다라고 결정하면 뭔가 하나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은요, 뇌가 뭐 한다? will strengthen, 강화시킨다는 겁니다, 얘들아. 자, 여기 전체적으로 내용을 잘 이해해야 돼요. 뭔가 내가 하고 있는 것을 점점 강화시키고 내가 안 하는 거는 약화시키고 제거시키는 게 뇌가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자, 그러한 연결고리들을 강화시킨다. On the other hand. 어디니? On the other hand. 반면에죠. 반면에.
그 준석이랑 혹시 학교에서 시험 제일 잘 본 애가 몇 점 받았는지 혹시 아니?
88점.
그지?
네, 이 친구 외국에서 살다 와가지고.
그지? 어, 왜 근데 왜, 그거 약간 허세 아니야? 왜?
중국에서 살다 와서.
근데 그거는 별 의미가 없어. 그건 별 안 중요하고 하여튼 공부를 이제 열심히 했으니까. 근데 그건 또 조금 약간 오반데, 내가 봤을 때. 그 정도로 어렵진 않은. 봐봐. 자, 봐봐, 얘들아. 반면에, 그러니까 스포츠를 막 하게 되거나 악기를 배우면 뇌도 그쪽 분야에 강해진다라는 얘기고요. 반면에 만약에 그나 그녀가 surf the internet, 인터넷 계속 이제 서핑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처럼 집에 와가지고. 아니면은 play online games all day long. 하루 종일이에요. 하루 종일. 얘들아, 이거 지금 그 뭐 나올 것 같진 않은데요. All day는요, 하루 종일을 말하는 거고요. Every day는 매일매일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의미상 이제 all day long이 맞겠죠. 하루 왼종일 이제 공부만 해. 게임만 하는 거야. 아니면은 인터넷만 계속 하고 있으면 그러한 연결고리들이 will survive, 생존할 것입니다. 그 대신. 됐죠? 얘들아, 그 다음 문장 암기합니다. 그 다음 문장 star, star, star. 얘들아, 이거 더 비교, 더 비교 표현이죠. 아, 선생님, 그리고 커피도 못 마셔요. 그래서 요즘에 차 마시고 있어. 관심 없지? 자, 더 비교입니다. 더 뭐뭐 할수록 더 비교, 더 뭐뭐 하다입니다. 보세요. 더 열심히 10대들이 노력을 할수록 at building good habits, 좋은 습관을 만들려고 10대들이 노력을 열심히 하면 할수록 the stronger those connections in the brains will be. 자, 그 뇌 속에 있는 그러한 연결고리들이 더 강해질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열심히 하면 할수록 그런 영역들이 더 강해질 것이다. 이 얘기예요. 자, 마지막입니다, 얘들아. 마지막.
볼게요. I see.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이니까요. Do you have any final comments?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마지막 코멘트 할 말이 있으실까요? Our viewers, 우리들의 시청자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만약 우리가 바라본다면 청소년기 시기를, 얘들아, as는요 똑같다는 얘기거든요. 뭐뭐로 바라보는 거야. 뭐뭐로 바라본다면 청소년기 시기를 뭘로 바라본다면 merely는 단지 a process 과정으로만 바라본다면 어떤 과정이요? Becoming mature 자라나는 과정으로만 바라본다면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크는 거야. 이렇게만 바라본다면, 자, 이 뒤에가 중요합니다, 얘들아. 이 뒤에 잘 보세요. It's easy. 여기 다 중요합니다. 다 표시해 놓으세요. 자, 쉽다, 쉽다. 뭐 하기가 쉽다? Dismiss it 하기가 쉽다는 겁니다. Dismiss 뭐예요? Dismiss. 뭐라고? 그죠? 다 되는 거죠. 묵살하다, 뭐 치부하다, 무시하다, 뭐 다 되죠. 저 dismiss 단어는 얘들아 어휘 문제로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그 요약할 때도 나왔던 경우가 있고요. Disregard나 ignore 같은 거 다 돼요. 그러니까 무시하기가 쉽다는 겁니다. 무시하기가 쉽다. 그냥 지나가는 단계야. 그러면은 무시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시기를, 여기에서 it는 뭐죠? 그 시기. Adolescent period. 그 시기를 무엇으로서 as 똑같은 거죠. as 뭐로서 그냥 지나가는 단계로 치부하기가 쉽다는 거야. 그냥 10대 그냥 자라는 거지 뭐. 너들 나이 그냥 자라는 거지 뭐 하면은 그냥 지나가는 단계로 무시해버리기가 쉽다. 무시하기가 쉬운데 그런데 우리는 shouldn't look at, 오씨, 안 긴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자, shouldn't look at the changes. 변화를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어떤 변화? 10대들의 뇌 속에서 일어나는, 나타나는 변화죠. 얘들아, occur는 자동사니까요. 수동으로 쓸 수 없습니다. 의미가 수동같이 해석이 돼도 10대들의 뇌에서 자라나는, 발생하는, 생겨나는, 일어나는 변화들을 바라보면 안 되는데 뭐의 관점으로만 바라보면 안 되냐면 여러분, in terms of 하면요. 뭐뭐의 관점에서 라는 뜻이에요. 뭐뭐의 관점에서. 그러니까 성숙, 성장이라는 관점만 가지고 이러한 변화들을 바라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청소년기는 is also a period, 시기인데요. 어떤 시기냐면 부사 when 나왔죠. 중요한 변화들이 일어나는 시기예요. In the brain, 뇌 안에 있는 중요한 변화들이 일어나는 시기고요. 여러분, 요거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요거 문제 나올 것 같은데. 여기 지금 that가 나왔고요. 뒤에 보시면요. 일단은요. 하나씩 볼게요. help 먼저 가봅시다. help가 지금 5형식 동사잖아요. help 돕다. 그 다음에 새로운 능력들이 appear 나타나게 돕는 거죠. 새로운 능력들이 나타나게 돕는 거예요. 그래서 5형식 동사니까 목보 자리에 동사 원형 써야 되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자, 요 관계대명사 that 뒤에 지금 동사가 help로 쓰였는데 선행사 그럼 누구다? 얘가 선행사입니다. 얘가 선행사예요. 요게 선행사예요. brain이랑 맞추면 안 됩니다. 왜냐면 뇌가 새로운 능력이 생겨나게 도와주는 게 아니고 뇌 안에서 일어나는 그 변화들이 이제 도움을 주는 거기 때문에 그 변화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변화가 이제 이 선행사인 거예요. 얘의 선행사는 changes입니다. changes. 따라서 청소년기는 not A but B 구문이죠. Not a stage, 단계가 아니에요. 자, not a stage 뭐 하는 단계가 아니냐면 to simply get through. 얘들아, get through는 통과하다, 지나가다 이런 거죠. 그냥 지나가는 단계가 아니라 청소년기는 그냥 지나가는 단계가 아니라 어떤 단계다? 중요한 단계입니다. 중요한 단계입니다. In people's lives, 사람들의 삶에. 근데요, 그게 어떤 단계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죠. stages를 수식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사람들의 삶 속에서의 중요한 단계인데 그 단계 속에서 그들이 발달시키는 겁니다. 많은 특징들 그리고 능력들을 발달을 시키고 그 다음에 그들의 미래를 shape, 설계하고 만들어내는 그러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thank you for your insight. 당신의 이런 통찰력, 뭐 좋은 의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희망합니다. The information, 정보, 어떤 정보 you've shared, 당신이 공유해준 정보가 자, 여기도 잘 보세요. 5형식 동사 help, 도와줄 거라고 도와주기를 희망한다. 도와주기를 희망한다. 누구를요? 시청자들 at home.
그 다음에 make죠. 요거 어법 문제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 make. 자, 우리 시청자들이 더 얘들아, reasonable 뭐예요? reasonable 합리적인이죠. 합리적인 선택. reasonable은 좋은 겁니다. 이렇게 앞뒤 좌우를 살폈을 때 이해할 만한, 수긍할 만한 그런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데 도움을 주기를 희망합니다. 미래에. That's it for the Dr. Brain Show tonight. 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Good night, everyone.
감사합니다.